안녕하세요, 봉자언니입니다. 오늘 양파를 준비를 했습니다. 이 양파를 가지고요, 양파 액비를 만들 거예요. 텃밭도 하고 있고 또 옥상 위에 몇 개 화분이 있거든요. 액비를 만들어서 그 식물들에게 지금 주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껍질을 이렇게 벗겨주세요. 양파 껍질을 벗겨서 한번 물에다가 좀 깨끗하게 씻어서 말릴 거예요. 예, 이 껍질을 가지고 한번 씻어서, 예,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채반에 말릴 거예요. 하루 반나절 말렸는데 지금 잘 말라졌습니다. 아주 잘 말라졌어요. 깨끗하게. 예, 아주 잘 말라졌어요. 이걸 가지고 이제 그 병에다가, 용기는 아무거나 괜찮아요. 아무 용기나 괜찮으니까 한꺼번에 많이 할 생각 하지 마시고 그때그때 나오는 분량만 가지고 이제 했다가 그때그때 주면서 또 만들어서 쓰면 편리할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빈 유리병이 있어서 여기다 담을게요. 그냥 물만 부어 놓으면 돼요. 물만 부으면, 물 부어서 한 5일 정도만 이렇게 숙성을 시키세요. 정말 이 양파 액비를, 이 액비가 이제 식물들에게 주면은 병충해도 끼지도 않고 진딧물, 탄저균, 병해충 이런데 매우 효과라고 합니다. 그래서 집에서 만들기도 쉽고 하니까요. 화분이나 하초들에게 이렇게 만들어서 그때그때 만들어서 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해서 지금 물을 부어서 예, 지금 만들었습니다. 실온에 둘 거예요. 실온에 한 5일 정도 두세요. 네, 오늘이 5일째 되는 날입니다. 아주 잘 우려놨어요. 이제 이걸 걸러서 냉장 보관하세요. 아주 깨끗합니다. 씻어서 말렸기 때문에 아주 깨끗해요. 예, 체에다가 걸를게요.
깨끗하기 때문에 뭐 냉장고에 넣어놔도 냄새도 안 나고 하니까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이제 그때그때 사용할 때마다 꺼내서 쓰면 됩니다. 그리고 반드시 희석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좀 진하게 나왔죠? 비율은 1.8리터 페트병에 이제 그 소주컵으로 이 원액을 한 2컵 정도 넣으세요. 그런 다음에 이제 흔들어서 뭐 분무기를 해서 뿌려도 되고요. 이렇게 지금 아주 잘 만들어졌습니다. 예, 그리고 뿌려주시고요. 뿌리는 거는 일주일에 한 번만 뿌려주세요. 일주일에 한 번. 지금 제가 이제 식물한테 주려고 병에다 따르고 있어요. 지금 저는 물을 희석했습니다. 예, 지금 2컵이에요. 예, 지금 줄게요. 지금 이 무가 그 방울무라고 그 왜 빨간 무 있잖아요. 그 무싹이거든요. 이거는 이제 그 친구가 모종을 줘서 심어놨고요. 이건 샐러리예요. 샐러리인데 잎이 겹잎이 좀 약간 노란 게 있어서 제가 이 영양제를 줄 겁니다. 비료 역할도 하지만 하나의 또 영양도 가니까 영양제로 되니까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식물들한테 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예, 잎이 이렇게 말라가요. 그래서 오늘 듬뿍 주고 한 며칠 있다가 다시 와서 확인을 할 거예요. 예, 오늘은 듬뿍 주고 있습니다. 상추도 주고요. 예, 이 무도 주고요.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잘 시들어져요. 골고루 상추한테도 주고요. 예, 이렇게 준 다음에 한 일주일 있다가 와서 제가 이제 확인을 할 겁니다. 양파 액비를 주고 지금 일주일 만에 올라왔어요. 이 무가 많이 자랐네요. 이거 방울무예요. 빨간 무 있죠? 그 무예요. 자, 이거는 샐러리입니다. 샐러리도 아우 키도 많이 컸어요. 윤기도 많이 나고. 와, 신기하다. 정말 이렇게 키가 훌쩍 자랐네요. 먼저 그 떡잎이 좀 누렇게 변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그거 없어졌어요.
없어졌습니다. 이렇게 아주 윤기가 나죠. 이 액비를, 양파 껍질을 모아서 이 액비를 만들어서 정말 앞으로 계속 애용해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쉬우니까 한번 해보세요. 이건 상추예요. 이렇게 윤기가 납니다. 일주일 만에 왔더니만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